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3편 1절에서 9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것은 당연한 반응이지만 그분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욱 크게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시편 113편을 살펴봄으로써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이로 인하여서 우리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을 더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는 은혜와 감사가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먼저 1절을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우리는 이 짧은 본문에서 동일한 요청을 계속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찬양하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먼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여호와의 종들이 찬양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든 자들이 해야 할 마땅한 반응이 바로 찬양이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시편 기자가 알려주는 찬양의 대상이죠. 1절에서 3절을 보시면 그 대상이 여호와의 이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겐 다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을 듣게 되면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지식과 정보 그리고 정서적 요소들을 종합하여서 그 대상을 떠올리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조용하지만 따뜻한 사람, 아무 말도 없지만 사람을 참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 또 매사에 성실한 사람 등 이름만 언급했을 뿐인데 그 이름보다 더 훨씬 더 풍성한 것들이 우리의 머릿속에는 떠오르게 됩니다. 결국 이름이라는 것은 어떤 존재의 객관적 정보뿐만 아니라 그와의 관계 속에서 알게 되고 느끼게 되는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이겠죠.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이름은 어떤 의미입니까? 저마다 표현의 방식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찬송가 85장을 참 좋아하는데요. 1절의 가사를 보면 이러한 고백이 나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그 얼굴 뵈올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이러한 찬양을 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찬양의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시를 통해 시편 기자는 시간적 개념과 공간적 개념을 사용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2절과 3절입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먼저 나타나는 것은 시간적인 개념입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이 표현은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날까지 계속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상황과 여건이 나아져야만 찬양할 이유가 생겨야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어 3절을 보시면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비유적인 표현이겠지만 우리가 사는 모든 곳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장소라는 겁니다. 교회에서는 열심히 찬양하지만 세상과 관계되는 곳에서는 찬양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랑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제 시편 기자는 누구보다 구체적인 찬양의 이유를 4절에서 언급합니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모든 나라보다 하늘보다 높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결코 강대국이 아닙니다. 나라의 크기나 힘으로 보자면 약소국에 해당합니다. 수많은 주변국들의 위협과 침입을 감당해야 했고 그러한 어려움은 이스라엘의 숙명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습니다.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주변에 많은 강대국이 있었지만 그들의 힘과 권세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셨기에 가능한 것을, 그러하기에 그들보다 높으시고 비교할 수 없는 분이 하나님임을 이 시편 기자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께 집중합시다. 그리하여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믿음으로 이 땅을 이겨나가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5절을 보시면 시편 기자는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라고 질문합니다. 이 본문은 우리에게 무슨 답을 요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시편 기자는 의문문의 형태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더 선명하게 표현하고 싶었던 겁니다. 지금 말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습니다. 라는 주장입니다. 어째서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다는 것입니까? 5절에서부터 9절까지를 보시면 이렇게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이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의 높음의 독특함이 보이십니까? 세상과 다른 높임이 보이십니까? 우리가 아는 세상의 높음이란 무엇입니까? 옆에 있는 사람과 비교하여서 자신을 과시하거나 군림하고 내가 당신보다 힘이 더 세고 위대한 사람이니 알아서 행동해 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의 높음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떠합니까? 마땅히 가장 높이 계셔야 할 그분께서 우리 가운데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사랑으로 보듬어 주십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시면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세워주시고 임신하지 못한 여인들이 생명을 얻도록 하신다 말씀합니다. 세상의 약자 위에 군림하여 자신의 강함을 증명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약자와 함께 하심으로 자신의 하나님 되심을 증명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누구를 닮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높아짐에 익숙하여 나도 모르게 세상과 동일한 가치와 위치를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생명을 얻은 자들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세상에 있는 무언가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이 사실이 우리의 입술로 고백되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삶은 주님의 향기로 물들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군림하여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들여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 그리고 우리가 사랑해야 될 이웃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삶을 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안에 살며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하시며 다른 이들 위해 군림하고자 하는 세상의 질서 가운데서 겸손하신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거룩함을 빚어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입술의 고백과 삶의 찬양들이 우리를 만나는 많은 이들에게 따뜻함을 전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위로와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만 드러나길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을 따라서 전도와 선교를 위하여서 그리고 코로나19 신부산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